박소연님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는 봄이 오면 아직도 설레이는 쉰다섯 살의 오마마 박소영입니다. 음, 오마마는요, 그 아이가 다섯이라서 생긴 별명이에요. 제가 낳았습니다. 참고로. <laughs>
<laughs> 우리 신데렐라 프로젝트 참여 동기가 어떻게 될까요?
음, 제가 얼마 전 뇌 수술을 했는데 수술한 후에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아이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음, 꿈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아이, 그렇게 성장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가지고, 어, 저도 그러면 그런 부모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도전해보지 않은, 해보지 않은 거를 도전하겠다 생각하고 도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우리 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가족 모두 건강하게 사는 거, 그리고 아이들이 자기 꿈을 놓지 않는 거, 그리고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가꾸며 사는 거, 그거를, 음, 제 꿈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하고 싶은 말 한번 해볼게요.
아, <laughs> 눈물 나와요. <laughs> 음, 음, 제가 여기 이제 됐다고 그러니까 다들, 어, 기뻐해주고 좋아했는데, 음, 여기 올 때, 오기 전에 두 아이들이 저처럼, 어, 뇌가 안 좋다는 소리를 들었어가지고, 음, 아이들도 건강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제가 늘상 무서운 엄마로 이렇게 음, 지냈었거든요. 사실은 아빠가 좋으니까 저, 제가 좀 엄하게 키워야 된다 생각을 했었는데, 제 마음은 항상 아이들을 사랑하고 가족들을 사랑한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기들 알지? 엄마가 많이 사랑하는 거? 여보 사랑해. <laughs>
일단 오늘 이렇게 같이 함께 했는데요. 신데렐라 프로젝트 한번 이렇게 같이 한 소감이 어떨까요?
아, 새로운 거 도전한다는 게 이렇게 떨리고, 음, 그런 줄 잘 몰랐거든요, 사실.
참여 소감이.
그냥, 아, 나는 애, 셋 낳고 애도 받을 수 있는데 이런 뻔뻔함이 있었는데 엄청 부끄럽고 너무 창피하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래도 내가 뭔가 됐다는, 된다는 그런 느낌? 아니면 내가 좀 중요한 사람이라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laughs>